자, ONE 하이스쿨 히어로즈 원작 웹툰을 찍고 나왔다고 지금 벌써부터 예, 많은 분들이 놀라고 있죠. 이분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캐릭터 토크 시작을 하고요. 먼저 가장 먼저 이정하 씨 만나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정하 씨. 자, 누가 봐도 지금 나왔는데 웹툰을 찍고 나왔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런 말 들어서 너무 <laughs> 어깨가 올라가고 있는데 보이십니까?
아, 아니, 지금 보세요. 의겸과 헤어스타일은 물론이고 소품, 그리고 원작 그대로의 모습 그대로가 음, 옮겨진 듯한 느낌인데 어떤 캐릭터입니까? 의겸.
어, 의겸이는 어, 여기에 계신 우리 상호 선배님 석태의 아버지한테 억압에 시달립니다. 그렇지만 그러면서도 의대만을 목표로 바라보고 있지만 이제 학교를 옮기게 되면서 싸, 어, 싸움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이 재능을 옆에 있는 이제 도완 형, 윤기 역할이 설계함으로써 이제 학교 서열을 뒤집는 그런 멋있는 캐릭터입니다.
어, 멋있는 캐릭터를 이번에 맡으셨는데 사실 그 이정하 배우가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던 장르가 학원 액션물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랬기 때문에 선택한 건가요?
네, 어, 제가 액션을 하늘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이번엔 지상에서도 해보고 싶다.
응. 그쵸. 일단 땅이 바, 이게 바닥에 닿아야죠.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다른 결로 너무 신기하고 너무 박진감 넘치게 재밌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번에 박진감 넘쳤다. 사실 말이죠. 지금 아버님, 아까 이제 아빠한테 짓눌렸다라는 얘기가 나올 때마다 아빠가 좀 억울한 표정인데, 억울하셔도 이제 잠시 후에 얘기할 기회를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자, 일단 우리 봉석이가 예, 이렇게 싸움 많이 하고 다니는 거 효주 엄마는 알고 계세요?
네네. 어, 엄마한테 혼날까봐, 아, 어, 어, 엄마가, 엄마, 그러니까 엄마한테 혼날까봐, 네네네.
인성 아버지랑 지금 예, 말 못하고 있죠.
말 못하고 있습니다. 네.
새로운 엄마 아버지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 거죠.
네.
좋습니다. 이, 그 얘기도 좀 잠시 후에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웃을 때는 그때 모습인데 이번에 굉장히 멋진 뒤에 포스터를 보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뭔가 새로운 도전인 것 같아서도 너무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새로운 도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자, 이번에 김도완 씨, 도완 씨한테도 굉장히 도전이 됐을 것 같은데요. 윤기 어떤 캐릭터인가요?
어, 제가 연기한 윤기는요, 음, 굉장히 냉철하고 그리고 또 의외로 능글맞은 면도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객관적으로 이 싸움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졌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그런 윤기에게 의겸이는 굉장히 원석 같은 존재로 비춰지고, 그래서 같이 이제 히어로를 구성해서 참교육 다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해야겠다. 사실 그 이번 윤기 역할 맡은 김도완 배우도 전작들을 이렇게 생각했을 때 굉장한 연기 변신이거든요. 이번에 액션도 그렇고 이번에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뭔가 설계자로서 싸움의 판을 이끌어 나가는 주도적으로 그런 연기를 사실 이번이 첫 도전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긴장도 되고 했는데 그래도 너무 동료들이 훌륭해가지고 재밌게 잘 찍을 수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아버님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되겠네요. 우리 김상호 배우님.
예, 반갑습니다. 예.
사실 김상호 배우님은 우리 기자님들도 지금 보면서 느껴지시겠지만 늘 친근하잖아요. 저는 김상호 배우님만 생각하면 늘 친근하고 예, 진짜 우리 동네 오빠 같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번에 엄근진 아버지로.
예, 저기가 제가 어, 폭력적인 가정에서 자- 자란 제가 어, 폭력을 대물림하는, 근데 두들겨 패진 않고요. 공부하라고, 열심히 공부해서 이 고비만 넘기면 너는 잘 살 수 있다, 공부하라고. 그 말을 웃으면서 할 수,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그래서 저 내가 패, 패, 패지는 않았잖아, 그지?
아, 전혀 안 때리셨어요.
그지? 예. 저는 패지는 않았습니다.
뭐 지금 약간 가스라이팅 느낌인데요. 나는 때리진 않았다라고 계속 지금 아들한테.
전혀 맞지 않았어요.
예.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억압을 예, 하는 그런 아버지신데 지금 웃으실 땐 전혀 그런 모습이 연상이 안 되는데 사실 이 작품에서 굉장한 그 굵직한 어, 톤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 예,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그 역할에 대해서 감독님과 얘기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예, 감독님이 저한테 저기 말씀하시는 게, 선배님은 저기 중심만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 저 날고 거기 싸우고 액션과 활기는 아이들이 만들 거니까 두 분은, 저랑 주령이랑 두 분은 어, 중심만 잘 잡아주십시오라는 특명이 내려와서 중심을 잘 잡았습니다.
팽팽한 중심을 또 두 분께서 잡아주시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드라마의 또 다른 축을 만들어주고 계시는 김주령 씨 만나봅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또 얼마나 시청자들을 놀라게 할지 벌써부터 많은 예비 시청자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정하 씨의 또 새로운 엄마십니다. 예, 캐릭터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어, 기존에 제가 맡았던 역할과는 완전히 결이 다른 역할이라 저도 기대가 되고 또 보시는 분들도 기대를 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예, 정하군의 엄마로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어, 일단 촬영장에 가는 게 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설레기까지 해서 아, 너무 좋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명다빈 역할은 어, 남편 석태의 억압에 이제 억압으로부터 저희 아들 의겸을 어, 이제 보호하려고 하는데 어, 초반엔 좀 다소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이기도 하는데 이제 달라진 의겸을 보고 예, 제가 이제 어떻게든 아들은 지켜내야겠다라고 이렇게 변화하는 그런 다빈의 모습이 보여지는데 그런 모습을 좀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학교에서의 이야기가 또 전개가 된다면 가정에서의 이야기가 또 다리, 또 다시 이제 전개가 되기 때문에 두 분이 아주 단단한 축을 구축해주고 계십니다. 자, 어떻습니까? 부모님에 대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새로운 부모님을 만났는데 이번에.
어, 저는 전혀 본인한테 맞지 않았고요. 그리고 어, 새로운 부모님 다 저한테 똑같은 너무 소중한 부모님이신데 이제 원에서 우리 석태 선배님과 다빈 어머님은 정말 아들의 사랑이 지극히 느껴지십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거로부터 처음에 사랑인 줄 알았으나 이제 내면에 저를 잃어가고 있어서 이거를 좀 더 찾으려고 노력해 나가는 게 그런 연기를 할 수 있게 너무 네, 감사히 받아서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쵸. 또 이제 땅에 발을 딱 붙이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쫙 해주실 거고, 그 전에 부모님들은 날아다니셨고 이번에는 두 분 다 그냥 걸어다니시는 거죠.
네네. 근데 옆에 계셔 주셨어요.
늘 옆에 계셔주셨다.
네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우리 유희제 씨 만나봅니다. 최기수 역의 유희제 씨. 아, 저 싱크로율 좀 어떡합니까? 저 싱크로율 정말. 싸움의 판을 휘어잡고 있는 최강자로 등장을 합니다. 최기수 어떤 인물인가요? 희재 씨.
어, 어, 일단 최기수라는 인물은 이 구역의 가장 강력한 폭력 서열 최강자로 나오고요. 어, 이 인물 자체는 감독님과 이제 대화를 나눴을 때 조금 폭력 자체를 좀 즐기고 거의 뭐 장난삼아 폭력을 행하는 그렇게 그냥 의미 없고 목적 없는 폭력을 일삼는 인물로 좀 그려내려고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히어로즈가 어떤 목적과 의미를 갖고 본인들을 찾아나가는 폭력을 행한다면 그렇게 대립점으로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하면서 만들었던 캐릭터입니다.
아, 많은 분들의 분노를 불러일으키겠는데요.
네, 아마 그리고 제가 이제 후반부에 이제 후반부부터 나오면서 이제 후반부로 이끌어 가는데 끝까지 좀 지켜봐 보시면은 아마 저 욕을 하시는 재미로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예, 어, 좋아요, 유희제 씨. 자, 그렇다면 육준서 씨 만나봅니다. 엄청난 싱크로율로 이미 뭐 지금 예, 공개 전부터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본격적인 이제 배우 활동으로 각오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이걸재 캐릭터를 위해서 좀 어떤 부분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소개와 함께 좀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맡은 이괄재라는 역할은 일단 이 원이라는 작품 이전에 또 연결된 시리즈에서 또 굉장한 임팩트를 보였던 등장인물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팬층도 형성이 되어 있고 또 엄청난 특징이랄까? 개성을 가진 인물이라서 그런 것들 최대한 해치지 않는 선에서 어, 유지를 하고 재현을 하는 것에 집중을 같이 감독님과 함께 했었고요. 어, 연기 활동이 이게 사실 이 자리에 있는 게 민망할 정도로 예, 이제 어, 연기자로서의 어떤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실 이, 이런 오디션을 봤었고 배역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감독님께서 아마 걱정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얼마 되지 않는 분량과 대사지만 그런 거를 좀, 좀 더 저답게, 저스럽게 좀 이렇게 바꿔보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었죠. 예, 감독님께서 많이 신경을 많이 써주셨고 그렇습니다. 네.
네, 아니 육준서 씨가 겸손하게 말씀하시지만 이미 또 연기자로서 눈도장을 또 다른 작품에서 찍었기 때문에 이번에 또 더욱더 기대가 높습니다. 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임성균 배우 만나봅니다. 자, 김승준 역할인데 김승준은 강렬한 눈빛에서 이미 뭐 카리스마를 엿볼 수 있죠. 역시나 백 퍼센트의 싱크로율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캐릭터 일단 소개 먼저 부탁드릴까요?
어, 일단 승준의 저는 되게 캐릭터의 상징적인 건 저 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저게 어떻게 하면 또 이쁘게 쓰면서도 어, 좀 카리스마가 있을까라는 좀 고민도 했었고, 일단 승준이라는 인물은 복싱으로 이제 꿈을 꿨는데 그 꿈을 그만두고 어, 복싱으로 일 학년을 이제 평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의겸, 정하 친구랑 어, 싸우게 된 이후에 그 내면의 변화들이 좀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갖고 있는 이런 서사들이 좀 있어서 그거를 좀 어떻게 드라마틱하게 좀 풀어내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또 고민스러웠던 부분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저 비니가 두상이 예쁘지 않으면 예, 참 어울리기 쉽지 않아요. 근데 지금 뭐 완벽한 지금 예.
근데 이게 두상도 두상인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가 살짝 없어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참 조금 더 내리고 싶은데 그래서 감독님은 시원하게 올려 이래서 네, 시원하게 저의 치부를 드러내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원작은 사실 눈썹까지 내렸는데 비니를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저걸 원했는데, 저 핏을 원했는데 예, 안 해주시더라고요.
예, 이번에 네, 우리 임성균 배우는 시원하게 올렸다는 점, 예, 시원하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그 이야기, 그 이야기를 하니까 지금 김상호 배우님께서 예?
죄송합니다. 그런, 그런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하면서 지금 예, 그럴 의도는 없었다라고 말씀 전해드리면서 <laughs> <laughs> 자, 우리 감독님.
감독님.
지금 일곱 배우분들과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더니 정말 캐릭터들이 엄청나게 매력적이고 무엇보다도 원작 자체가 원작 원, 원이 워낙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싱크로율을 맞추는 데 있어서 좀 노력을 많이 하셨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많이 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어, 많이 하셨다라는 말만큼 뭐 더 중요한 말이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완벽한 싱크로율을 자랑하고 그렇기 때문에 원작 팬들도 지금 너무 좋아할 것 같고 혹시나 너무 많이 사랑을 받은 작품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작을 보시지 못한 분들도 아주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작품이 탄생을 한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내 첫 번째 비행이야.